네, 화성FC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뭐 결과는 조금 아쉽지만 오늘 선수단이 보여준 경기력은 올 시즌 중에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밸런스가 잘 맞은 경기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계획했던 대로 어, 상대가 침투하는 공간 그 이전에 볼이 들어가는 길목을 조금 일찍 차단시키려고 노력을 했고, 어, 전반에 제 기억으로 딱 두 번 그 볼이 빠져서 뒷공간 들어갔는데 하나는 실점이 됐고 하나는 저희가 수비를 해냈는데, 어, 경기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랜드가 볼 없이 우리의 뒷 공간으로 침투하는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자동적으로 볼을 침투, 볼 투입시키는 그런 훈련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주의하자 그랬는데 한 번, 딱 한 번 선우가 라인을 내리면서 공간이 발생하면서 거기서 조금 어려움을 겪으면서 실점을 하게 됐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공을 가지고 게임을 컨트롤하려고 선수들이 애를 썼고, 어, 뒤에서부터 안정적으로 볼을 존 쓰리까지 운반시키려고 노력을 했고, 후반에도 역시 똑같이 같은 상대가 쓰리백으로 바꾸면서 저희들도 일찌감치 좀 백 쓰리에서 포백으로 빠르게 빌드업을 변형을 시켜서 숫자적으로 조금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하려고 했고, 그런 모든 부분들이 기술적으로 선수들이 어, 굉장히 깔끔하게 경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 다만 이제 파이널 서드, 어, 마지막에 가서 득점하는 단계에 있어서는 골대 맞고 나오고 두 가지 골 맞고 나오고 또 그 마지막 한 선수를 제끼고 슈팅 찬스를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 그런 것은 이제 조금 개인 능력, 그런 공격수들 각자 개인의 능력 문제인데 그런 부분은 뭐 점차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굉장히 어, 감독으로서는 결과는 만족할 수 없지만 경기력은 만족을 하고, 그리고 어린 팀이 앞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는 굉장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